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건강에 좋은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이 가지는 훌륭한 야채이고 또 약초입니다. 열매가 이렇게 진한 자주색이고 또 줄기도 자주색입니다. 잎에도 자주색이 들어있고요. 이 가지꽃도 연한 자주색입니다. 네, 이 색소들이 안토시아닌이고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검은콩보다 이 가지의 안토시아닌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지는 뿌리부터 열매까지 다 약효가 있습니다. 네, 한방에서 약재명은 이 열매를 가자라 하고요. 잎을 가엽, 또 뿌리를 가근, 이 꽃을 가화, 이 꽃꼭지를 가채라고 합니다. 물론 줄기에도 약효가 있습니다. 꽃의 꼭지까지도 약재명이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열매가 가장 중요하고요. 또 잎이나 줄기, 뿌리, 꽃을 차로 달여 마시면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약재로서 맛은 달고 서늘한 성질입니다. 네, 우선 이 가지는 혈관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이 가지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베타카로틴 등 다양한 항산화 물질은 혈중 콜레스테롤을 배출해서 혈관벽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요. 혈중 중성지방, 노폐물을 배출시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며 혈관이 탄력 있게 되고요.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낮춰주기 때문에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심장기능과 뇌기능 향상에 도움을 주어 심뇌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네, 또한 이 가지는 눈 건강에 좋습니다. 이 가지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루테올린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은 눈의 노화를 막아주고 망막을 구성하는 로놉신의 재합성을 도와줍니다. 시력이 좋아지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요. 눈이 건조해지는 것을 막아주고 야맹증, 녹내장, 백내장 등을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네, 이 가지는 항암약초입니다. 이 가지에 함유된 안토시아닌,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은 발암물질을 억제해서 암에 걸리지 않게 해주고요. 세포가 손상되거나 노화되는 것을 막아서 암세포가 분화되는 것을 억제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네, 또한 이 가지에 함유된 천연 화합물이나 항산화 물질은 체내에서 탄수화물의 소화와 흡수 속도를 낮춰줍니다. 혈당 수치를 낮추며 일정하게 유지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당뇨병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처럼 가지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은 혈관병이나 암, 당뇨 등 성인병을 치료하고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고요. 몸속의 활성산소를 없애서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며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네, 또한 이 가지는 칼로리가 낮고요. 수분이 많으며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이 있습니다. 다이어트에 좋고 장의 연동운동이 좋아져서 장을 건강하게 해주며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네, 끝으로 이 가지는 젖산의 분비를 억제하고 배출시키기 때문에 피로회복이 빠르고요. 각종 염증에 좋습니다. 몸속 염증과 피부염, 피부궤양, 종기 등 각종 염증, 외상 및 몸속 출혈을 멎게 하는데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가지는 병충해에도 강해서 농약도 거의 주지 않습니다. 이 열매는 물론 가지나 잎, 줄기, 꽃, 뿌리 등을 말리거나 덮어서 차로 자주 이용하십시오. 네, 오늘 건강에 좋은 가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